자, 여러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거리마다 캐럴이 울려 퍼지고 분위기가 참 들뜨죠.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이 화려한 파티와 선물들 너머에 있는 예수 탄생이라는 사건이 과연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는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이 아주 오래된 이야기 속에서 우리 각자의 진짜 이야기를 발견하는 여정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준비되셨나요? 함께 깊이 들어가 보시죠. 보세요. 세상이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방식이랑 이 이야기가 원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사이에는요, 정말 큰 간극이 있어요. 왼쪽을 보면 파티, 선물, 휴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오른쪽을 보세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질문이 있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사는가? 이건 우리 존재의 가장 핵심, 바로 나의 정체성과 목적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려는 건요, 그냥 역사 공부가 아니에요. 2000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다, 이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바로 이 질문, 당신에게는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이 질문을 가지고 저 멀리 있는 사건을 바로 오늘, 지금, 여기, 나의 이야기로 가져오는 개인적인 탐험을 시작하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갈 여정의 로드맵을 한번 볼게요. 첫째, 크리스마스의 진짜 질문이 뭔지 알아보고, 둘째, 내 이야기의 진짜 뿌리를 찾아볼 거고요. 셋째, 우리의 목표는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성장하는 거라는 점. 그리고 넷째, 그 유명한 십자가와 부활을 어떻게 나의 것으로 만드는지, 마지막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아빠라는 친밀한 관계로 바뀌는지까지 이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 크리스마스의 진짜 질문. 이건 역사적 사건에서 개인적인 질문으로 시선을 옮기는 과정입니다.
여기에 아주 흥미로운 역설이 하나 있어요. 임택순 목사님의 말처럼 하나님은 너무 크고 거룩하셔서 오히려 우리 생각에 잘 안 잡힌다는 거예요. 그쵸? 우리가 매일 보는 태양이 얼마나 큰지 실감 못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아니, 태양보다 비교도 안 되게 크신 분인데 그래서 더 막연하게 느껴지는 거죠. 바로 이 엄청난 거리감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 같은 사건도 그냥 아, 2000년 전 좋은 이야기 정도로 나와는 상관없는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지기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이 뭐냐? 진짜 신앙의 출발점은요, 2000년 전에 어떤 사건을 믿습니다 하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시작은 바로 오늘, 바로 지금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지는 이 질문, 나는 누구인가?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는 거죠. 자, 그럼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어디서부터 찾아야 할까요? 그게 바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상의 족보가 아니라 영적인 계보 안에서 진짜 내 정체성을 발견하는 거죠. 솔직히 우리 성경 읽을 때 족보 나오면 그냥 휙휙 넘기잖아요. 이름도 어렵고 지루하고 그렇죠?
그런데 오늘 이 관점은 그걸 완전히 뒤집습니다. 성경의 족보는 그냥 옛날 사람들 이름 적어놓은 역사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바로 지금을 살아가는 나의 정체성이 담긴 살아있는 신분증 같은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놀라운 제안을 하나 하는데요. 마태복음 1장을 펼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부분에 예수님 이름 대신에 바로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라는 거예요. 아무개의 태어남은 이러하니라. 이렇게요. 이렇게 선포하는 순간 그 멀게만 느껴졌던 2000년 전의 이야기가 바로 나의 생생한 이야기가 된다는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성경을 보는 우리의 관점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기 때문이에요. 여기 비블로스랑 그라페라는 단어가 나오죠? 비블로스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냥 눈으로 읽는 책이에요. 하나의 대상이죠. 하지만 그라페는 달라요. 이건 살아있는 편지라는 뜻인데 이건 우리가 읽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되어야 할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는 성경책을 다 읽는 게 아니라 내가, 바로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편지가 되는 것. 이게 진짜 목표라는 거죠. 자, 내가 누구인지 알았어요. 그럼 이제 끝일까요? 아니죠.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로 계속되는 성장이에요. 신앙은 나 이제 다 알았어 하고 멈추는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되듯이 끊임없이 역동적으로 계속 자라나는 여정이라는 거죠. 가끔 그런 생각 들잖아요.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지? 왜 자꾸 흔들리는 일이 생기지? 이 비유를 보면 그 이유를 조금 알 수 있어요. 우리 어릴 때 부모님이 벽에 세워놓고 키 재주셨던 거 기억나세요? 삐뚤게 서 있으면 똑바로 서 하면서 어깨를 탁 잡아서 바로 세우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의 영적인 키가 얼마나 자랐나 보려고 우리를 벽에 딱 세우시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때로 우리를 붙잡고 흔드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이건 벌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애가 이만큼 컸구나 하고 기뻐하시려는 사랑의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정말 역설적이에요. 매일 흔들림을 당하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왜냐고요? 그 흔들림은 벌이 아니라 아버지가 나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증거고 내가 더 클 수 있는 기회니까요. 그렇다면 이 성장의 목표, 최종 목적지는 어딜까요? 에베소서 4장 13절 말씀처럼 그냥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 와, 정말 원대한 목표죠? 이게 바로 우리 여정의 방향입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전환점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네 번째 단계, 나의 십자가, 나의 부활입니다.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이 두 사건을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내 삶을 뒤바꾸는 현실로 만드는 과정이죠.
먼저 십자가.
이건 그냥 예수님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반드시 나의 이야기가 되어야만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바로 오늘 내 안에 이기심, 욕망, 옛 상처 같은 것들이 실제로 못 박히는 사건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의사가 암덩어리를 제거하려고 수술하잖아요. 아프지만 살기 위해 꼭 해야 하죠. 십자가가 바로 그런 영적인 수술이라는 겁니다. 내 안에 옛사람을 끝장내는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죠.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그냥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하고 믿는 교리가 아니에요.
이것도 역시 나의 현실이 되어야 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나에게 아무런 힘도 주지 못한다면 그건 그냥 박물관에 있는 유물이랑 뭐가 다르겠어요? 부활은 그 힘든 수술을 끝낸 환자가 완전히 새로운 건강으로 새 삶을 살아가듯이 십자가라는 수술을 통과한 우리가 완전히 새로운 힘과 관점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능력, 바로 그 자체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십자가와 부활을 통과한 우리가 마침내 도달하는 곳, 이 여정의 정점, 마지막 5번째 단계입니다. 이제 더 이상 멀게만 느껴졌던 하나님이 아니라 아빠를 만나는 시간이죠.
여기 아빠, 아빠라는 단어가 있죠? 이건 아버지를 부르는 가장 친밀한 표현. 우리말로 하면 정말 아빠죠. 우리가 하나님의 진짜 자녀가 될 때 비로소 그분을 이렇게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건 그냥 호칭 하나 바꾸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완전히 잃어버렸던 가장 자연스럽고 친밀한 영적인 언어를 되찾는 겁니다. 저 멀리 계신 무서운 신이 아니라 언제든 달려가 안길 수 있는 사랑하는 나의 아빠를 부르는 거죠.
그리고 이 정체성을 가졌을 때 우리는 이런 엄청난 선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거대한 교회입니다. 왜냐고요? 내가 있으니까요. 한 생명이 온 천하보다 귀합니다. 교회의 크기가 건물이 얼마나 크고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에 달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온 세상보다 더 귀한 바로 나라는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서 있는 바로 그곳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요약 대신에 마지막 질문 하나를 여러분께 던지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 읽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편지라면 여러분의 삶은 오늘 지금 이 순간 어떤 메시지를 써내려가고 있나요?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여러분 각자의 삶과 목적을 깊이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